안녕하세요, 소중한 여러분. 솔직히 말해볼게요. 게으름은 단순한 나쁜 습관이 아니에요. 조용히 우리 꿈을 갉아먹는 무서운 침묵의 파괴자입니다. 목표를 미루고 자신을 의심하게 만들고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죠. 그런데 게으름이 진짜 나일까요? 아니에요. 그건 그냥 잠깐 머물다 가는 손님일 뿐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함께 그 손님을 정중히 내보낼 아홉 가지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훈련된 의지는 최고의 친구다. 게으름은 어느 날 갑자기 번개처럼 나타나지 않아요. 아주 작은 핑계에서 시작하죠. 오 분 후에 할까 하다가 내일 할게로 그러다가 몇 년이 흐릅니다. 꿈은 그대로, 나는 그대로. 그 독을 없애는 해독제는 단 하나. 훈련된 의지, 영어로는 discipline이라고 하죠. 한 청년이 있었어요. 매일 정오까지 자고 건강도 돌보지 않고 목표도 없이 시간을 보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이런 문장을 듣게 됩니다. 시작할 땐 동기보다 훈련이 필요하다. 그 말이 마음을 때렸죠. 그날부터 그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 작은 변화가 점점 다른 습관으로 이어졌고 일 년 만에 그는 장학생이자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었어요. 당신도 단 하나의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 모든 걸 한 번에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작고 꾸준하게. 의지는 근육처럼 훈련으로 길러지는 거니까요. 두 번째, 편안함의 함정을 끊어야 잠재력이 열린다. 편안함은 참 달콤하죠. 하지만 그게 바로 우리를 갉아먹는 덫입니다. 편안한 만큼 우리 안에 불편한 진실도 커져갑니다. 내가 뭔가 더 할 수 있는 사람인데. 그 조용한 답답함 느껴본 적 있으시죠? 또 한 사람의 화가가 있었어요. 타고난 재능이 있었지만 늘 그냥 그렸어요. 도전하지 않았죠. 왜냐고요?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사람들이 내 그림을 싫어하면 어쩌지? 하지만 전시회에서 수준 낮은 작품들이 팔리는 걸 보고 깨달았어요. 나는 겸손한 게 아니라 게으른 거였구나. 그녀는 그날 이후 그림을 올리고 의뢰를 받고 사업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전업 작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짜 게으름은 도전 대신 안정을 선택할 때 나타납니다. 지금 당신이 피하고 있는 일이 있나요? 그게 바로 성장의 출발점이에요. 세 번째, 아침을 장악하면 하루도 장악할 수 있다. 게으름은 아침부터 시작됩니다. 늦잠, 핸드폰, 무계획. 그 작은 혼란이 하루 전체를 지배하죠. 늘 피곤하고 동기부여가 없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원인은 바로 무너진 아침. 그래서 그는 작은 루틴을 만들었어요. 물 한 잔, 스트레칭, 오 분 일기, 십오 분 독서.
결과는 놀라웠죠. 한 달 후 그는 더 조직적이고 생산적인 사람이 되었고 육 개월 후엔 팀 리더로 승진했습니다. 아침은 선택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하루를 대충 시작하면 인생도 대충 흘러가요. 내일 아침 그냥 일어나지 마세요. 일어서는 사람이 되세요. 네 번째, 변명은 당신의 미래를 갉아먹는다. 지금은 기분이 안 좋아서, 압박이 있어야 잘 되는데. 이런 말들 익숙하죠? 하지만 변명은 달콤한 독이에요. 우리를 괜찮다고 속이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이유를 만들어주죠. 한 여성이 있었어요. 핸드메이드 주얼리 사업을 하고 싶었지만 재료가 부족해 마케팅 몰라라는 변명만 반복했죠. 이 년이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어느 날 그녀는 비슷한 사람이 성공하는 걸 보고 변명을 종이에 써봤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이건 그냥 두려움이었구나. 그날부터 그녀는 행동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자신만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어요. 변명 대신 행동하세요. 나는 못해가 아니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로 질문을 바꾸세요. 다섯 번째, 나는 못해 대신 어떻게 하면 될까? 게으른 사람들의 입에서 자주 나오는 말이 있어요. 나는 못해. 이 말은 현실이 아니라 태도예요. 말만 바꿔도 뇌는 반응합니다. 나는 발표 못해. 대신 어떻게 하면 발표 실력을 키울 수 있을까? 이 질문 하나가 당신을 움직이게 합니다. 행동이 먼저입니다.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세요. 문제가 아니라 해결책을 찾는 사람이 되세요. 여섯 번째, 작은 승리가 모이면 큰 변화를 만든다. 시작조차 못하겠어요. 너무 멀게만 느껴져요. 그럴 땐 작은 승리를 쌓으세요. 운동이 너무 부담돼서 시작을 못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 우연히 본 영상 하나. 하루에 딱 다섯 개 푸시업부터 시작하세요. 그게 그의 인생을 바꿨어요. 다섯 개로 시작해서 여섯 개, 그리고 짧은 산책을 하게 되었고 지금은 일상적인 운동을 합니다. 지금 그는 매일 움직이며 건강해졌어요. 중요한 건 크기가 아니라 시작입니다. 한 문장 쓰기, 책 일 페이지 읽기, 십 분 일찍 일어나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인생을 만듭니다. 일곱 번째, 협상 금지 구역을 만들어라. 지금 할까? 내일 할까? 이 질문 정말 위험해요. 바로 게으름이 숨는 공간이거든요. 성공한 사람들은 스스로와 협상하지 않아요. 아예 불변의 규칙을 만들어둡니다. 공부 대신 유튜브를 보며 시간을 낭비해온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 결심했죠.
오후 여덟 시 전엔 절대 오락 금지. 단순하지만 강력한 규칙이었습니다. 그녀는 점점 공부에 집중했고 결국 목표를 이뤘어요. 협상은 감정을 키우고 규칙은 행동을 이끕니다. 오늘 딱 하나의 협상 금지 규칙을 만들어 보세요. 여덟 번째, 환경을 바꾸면 행동도 바뀐다. 게으름은 성격이 아니라 환경의 결과일 때가 많아요. 지저분한 책상, 무거운 공기, 계속 울리는 알림. 그건 당신 탓이 아니에요. 그저 환경이 잘못된 거예요. 어떤 한 여성은 집에서 일하면서 계속 딴짓을 했어요. 그러다 환경을 바꾸기로 결심했죠. 깨끗한 책상, 방해 요소 제거, 실제 옷차림, 집중 조명. 그의 생산성은 두 배가 되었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공간이 성장의 공간인지 아니면 게으름의 소굴인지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 아홉 번째, 모든 행동에 의미를 담아라. 지금 하는 일이 재미없고 지루하게 느껴지나요? 그건 동기가 아니라 의미가 없기 때문이에요. 또 다른 어떤 사람은 엑셀 업무가 지겹고 괴로웠어요. 그러다 자신에게 물었죠. 이 일을 왜 하고 있지? 그리고 적었습니다. 동생이 대학 가도록 돕기 위해서. 그 순간부터 그녀의 에너지가 바뀌었어요. 엑셀이 아니라 가족의 미래를 위한 사명이 되었죠. 당신은 왜 게으름을 이기고 싶은가요? 당신의 이유를 글로 써보세요. 벽에 붙이세요. 그리고 매일 읽으세요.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사명이야. 이제 영상을 마무리해볼게요. 게으름은 당신의 일부가 아닙니다. 그건 지나가는 그림자일 뿐이에요. 당신은 움직일 수 있어요. 당신은 성장할 수 있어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작은 행동 하나라도 시작하세요. 그리고 그 첫걸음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변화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